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다면 쿠쿠 인스퓨어 헤리티지 28평형 모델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심플한 외관이 집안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Artlist.io.
은은한 조명과 깔끔한 마감으로 집안 곳곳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공기질을 확실히 개선해줍니다. 강력한 탈취 필터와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 프리필터가 탑재되어 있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조명, 성능 모두에 매우 만족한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2024년 출시된 최신형으로 집안의 공기질을 책임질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